우리 공화당 지역구 후보 1차 및 2차 공천 확정자를 종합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미래통합당의 연대나 연합을 제안하고서 미통당의 답을 인내를 갖고 기다리며 공천 발표도 미뤄왔다. 그러나 미래통합당은 태극기 애국 세력을 철저히 무시하고 폄하하며 지금까지 아무런 답도 연대의 움직임도 전혀 없다. 우리 공화당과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미래통합당과의 오만과 독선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이로써 보수 분열의 책임은 미래통합당과 황교안 대표에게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한다. 우리 공화당은 오늘 우리 공화당의 지역 후보 제1차, 제2차 공천 확정자를 종합 발표한다. 우리 공화당의 한민호 서울 종로구 후보를 포함한 총 49명의 공천 확정자를 발표한다. 이들 49명의 공천 확정자들은 우리 공화당의 당명이 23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됨에 따라 우리 공화당 후보로 등록할 것이다. 후보 공천 확정의 기준으로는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정체성, 후보의 능력과 자질, 청렴도와 도덕성, 태극기 집회 참여도와 투명성, 투쟁성, 당에 대한 기여도, 지역사회에서의 평판 등을 주요 기준으로 삼아 확정했다. 제1차 및 2차 공천 확정자 명단입니다. 1번 서울 도봉구 종로구 한민호 58세, 서울대학교 역사교육과 졸업, 전 문화체육관광부 체육정책관, 현 우리공화당 전략기획본부장.
2번 서울 중구 성동구 갑 왕영건 66세, 고등학교 검정고시, 우리공화당 서울시당 인재영입위원회 부위원장, 현 상리문화사 대표. 3번 서울 서대문구 갑 신민호 34세, 대전대학교 경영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대변인, 현 우리공화당 서울시당 사무처장. 4번 서울 서대문구 을 유인문 57세, 한양대학교 대학원 건설관리학과 졸업, 전 경기도 조정협회 회장, 현 해병대 서대문구 전후회장. 5번 서울입니다. 양천구 을 박철성 65세, 숭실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졸업, 전 대법원 법원 사무관, 법원 행정고등고시. 5번 서울 강서을 박혜영 50세, 미국 오클라호마 주립대학교 졸업, 호텔 외식관광경영학 박사, 전 미국 조지아 주립대학교 박사후 초빙연구원, 현 스쿨존 주거 밀집 근린공원 성공회 방지 탄원민원단 대표. 7번 서울 강서구병 최태정 57세, 중앙대 행정대학원 재학 중, 현 자유총연맹 강서지부 고문, 현 한빛기전주 회장. 8번 서울 구로구갑 황인규 53세, 미국 앨범대학원 졸업, 산업공학 박사, 현 한백항공주 대표이사, 현 우리공화당 대변인. 9번 서울 구로을 오세찬 65세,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외교국방분야 석사, 전 문경대학교 초빙전임교수, 현 우리공화당 외교안보정책위원장. 10번 서울 관악구 갑 권미성 55세, 동덕여대 미술학 석사, 전 서울 관악구 위원. 11번 서울 관악을 박현성 37세, 이화여대 디자인대학원 졸업, 현 우리공화당 대변인, 현 SDC 한국서비스디자인학회 이사.
12번 서울 강남구 병 전태열 66세, 건국대학교 대학원 경영학과 졸업, 경영학 박사, 전 건국대학교 경영대학 교수, 현 우리공화당 서울특별시당 수석 부위원장. 13번 서울 송파구 을 권주 52세, 웨스트민스터 대학원 목회학과 전공 졸업, 현 예사랑교회 담임 목사, 현 송파을 성명단장. 14번 서울 송파구 병 이정현 55세, 군산 수산전문대학 수산가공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통일위원장, 현 민주평통통일자문위원회 자문위원. 15번 서울 동작구 을 이성우 38세, 한양대 생명나노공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대변인. 16번 서울 관악구 갑 권미성, 동덕여대 미술학 석사, 전 서울시 관악구위원. 권미성이 어디? 17번 부산 해운대구 갑 한건영 28세, 부경대 대학원 전자공학과 휴학, 현 우리공화당 최고위원, 전 20대 국회의원 보궐선거 해운대 을 출마자. 18번 부산 사하구 을 하봉규 62세, 서강대학교 대학원 정치외교학과 졸업, 현 부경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교수, 전 카이스트 테크노경영대학원 교환교수. 19번 부산 사상구 이주천 67세, 고려대학교 대학원 사학과 졸업, 문학박사, 현 애국정책전략연구원 원장, 전 원광대학교 사학과 교수. 20번 부산 서구 동구 김태수 52세, 성균관대학교 체육학 박사, 중앙경찰학교 격원 교수. 21번 대구 동구갑 서성근 59세, 고려대학교 법학과 졸업, 전 대한법률구조공단 기획부장, 현 변호사, 현 우리공화당 사무총장. 25번 대구 북구갑 김정준 55세, 성균관대학교 법학과 법학박사, 현 우리공화당 대변인 겸 정책위 부의장, 전 경기도 법무담당관 행정심판요원.
23번 대구 달서구 을 김동열 61세, 수성대학교 보건복지경영학과 졸업, 전 18대 대통령 선거 중앙유세단장, 현 국민통합고문. 24번 대구 달서구 병 조원진 61세, 영남대학교 행정대학원 정책분석학 석사, 현 20대 국회의원 3선, 현 우리공화당 대표. 25번 인천 중구 강화군 옹진군 조수진 50세, 한국외대 영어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수석국제대변인, 전 알리안츠 그룹 아시아 태평양 지역본부 미래전략실장. 26번 대전 서구을 이동규 54세, 계명대학교 법과대학 의학과 졸업, 전 대한애국당 대전시당위원장, 현 이동규 위원 대표원장 어선. 27번 대전 유성구갑 양순옥 61세, 양촌초등학교 졸업, 전 2018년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유성구 의원 출마, 현 천생장로교회 담임목사. 28번 경기 수원시 병 전재범 57세, 일리노이 공대 법과대학원 졸업, 전 SK그룹 사내 변호사, 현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국제담당 변호사. 29번 경기 성남분당을 최지민 30세, 연세대학교 대학원 도시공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기획홍보팀장, 현 애국정책전략연구원 정책위원. 30번 경기 안산시 단원구갑 정진교 56세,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교육학과 사회복지학과 졸업, 전 안산시 위원, 현 안산 삼척시민회 부회장. 31번 경기 안산 단원구 을 정우혁 27세, 세계사이버대학 스포츠관리학과 졸업, 현 비영리단체 긍정의 힘 대표, 현 화랑시민행동 청년위원장. 32번 경기 고양시 병 김금복 60세, 서울대학교 대학원 동물자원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경기도당 부위원장, 현 가족복지위원회 공동위원장.
33번 경기 구리시 강태성 54세, 상지대학교 축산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중소기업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 34번 경기 남양주시갑 송영진 59세, 숭실고등학교 졸업, 현 우리공화당 대외협력실장, 전 대한애국당 남양주시장 후보. 35번 경기 용인시 을 박재현 54세, 부산대 행정대학원 행정학과 수록, 전 녹색통일당 공동대표, 전 자민련 인천계양 당협위원장. 36번 경기 파주시 을 서창현 51세, 숭실대학교 국제통상대학원 2학기 중퇴, 현 자유연대 경기북부 대표, 현 파주시 장애인 탁구협회 회장. 37번 경기 여주시 양평군 변성근 55세, 강남대 교육학과 졸업, 전 미래연합 이규택 대표 비서실장, 현 우리공화당 제1사무부총장. 38번 강원 원주시 을 변진석 61세, 원주농업고등학교 졸업, 전 대한민국 특정동지회 원주지회장, 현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원주지회 이사. 39번 강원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정선군 홍순범 62세, 연세대학교 법학과 졸업, 전 감사원 부이사관, 전 대통령 행정관, 대통령실 행정관. 40번 충남 천안시 갑 정조희 54세, 한영신학대학교 대학원 신학과 졸업, 현 우리공화당 기독교 대책위원회 부위원장. 41번 충남 당진시 정병창 64세, 한서대 일반대학원 행정학과 졸업, 행정학 박사, 현 일반행정사, 현 한국갈등관리학회 고문. 42번 전남 담양군 함평군 김천식 79세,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법학과 중퇴, 전 광양구청 공무원, 전 2008년 보궐선거 출마, 영광군수 후보. 43번 경북 안동시 예천군 박인우 58세, 포항공대 대학원 기계공학과 졸업, 공학박사, 전 사단법인 안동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전 카톨릭 상지대 교수. 44번 경북 구미갑 김경희 43세, 안동대학교 체육학과 졸업, 현 국회 시사저널 편집위원, 현 우리공화당 대변인. 45번 경남 진주을 김동우 49세, 연암공업전문대 기계설계과 졸업, 전 진주시장 후보, 대한애국당, 현 우리공화당 노동위원회 위원장. 46번 경남 통영시 고성군 박청정 77세, 해군사관학교 졸업, 전 해군사관학교 교수, 현 세계태양연구센터 대표. 47번 경남 거제시 박재형 68세, 부산 경상대 경영학과 졸업, 전 거제시장 선거 출마, 현 우리공화당 중앙당 자문위원. 48번 경남 산청군 함양군 거창군 합천군 박영주 56세, 고려대학교 농생물학과 졸업, 전 자유한국당 양천구 양천갑 당협운영위원회 운영위원, 현 우리공화당 농축산위원회 공동위원장. 49번 제주시 갑 문대탄 81세, 서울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수료, 전 제주신문 상임논설위원, 전 동아일보 기자. 2020년 3월 24일 우리공화당 지역구 후보 공천관리위원장 허평환.
우리 기자 선생님한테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당명이 어제부로 우리공화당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다시피 그 자유공화당으로 바뀌었다가 우리공화당으로 원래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당명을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우리 당의 이름을 지어준 그런 역사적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또 그 당시 우리 공화당으로 당명을 개정할 때 당 강령을 하나하나 직접 고쳐주신 그런 기억이 있어서 우리가 당명을 다시 우리 공화당으로 갖고 이번 총선에 임하는 것이 탄핵 무효라는 커다란 우리 당의 투쟁 방향성도 알리고 또 현재 좌파 세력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탄핵을 잘못함으로써 탄생된 잘못된 정권이라는 것을 부각시키는 그런 차원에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직접 이름을 주신 우리공화당 이 이름으로서 다시 어제 당명이 개정됐다. 그래서 그렇게 총선을 치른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제 1차, 2차 명단 발표했고 오늘 또 공심위를 열어서 추가로 서류 들어온 거를 확정해서 내일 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뭐 비례대표 후보도 저희들이 착실하게 지금 비례대표 공심위에서 절차를 진행하고 있으며 아주 역량 있고 그리고 애국심이 있는 후보들을 선발하는 과정에 있어서 확정되는 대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신 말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동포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을 맞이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면 촛불이 집권하고, 촛불이 집권하면 대한민국은 경제부터 위기에 처하고 안보 무너지고 국가적 위기가 온다는 것을 경고하면서 탄핵을 막기 위해서 9년이 태극기를 들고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일어났던 애국 국민들이 모여서 만든 정당이 대한애국당이었습니다. 창당 2년 반 만에 우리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번 4.15 총선에서 국회의원 후보를 대거 출마시켜서 원내 정당 교두보를 확보함으로써 탄핵 무효 투쟁을 벌리면서 자유대한민국 수호와 문재인 정권 조기 종식을 위한 투쟁을 해나갈 각오로 이번 4.1 총선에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 당명도 작년 5월 광화문 광장투쟁 시 박근혜 대통령께서 친히 내려주신 당명이었습니다. 그러나 김문수 대표의 자유통일당과 합당하면서 자유공화당으로 잠시 멈춰섰는데 김문수 대표의 탈당으로 다시 우리는 옛 모습을 되찾아서 초지일관 우리의 신념대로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미래통합당과는 우리가 후보를 배치하면서부터 또 그전에도 누차 통합 또는 연대를 제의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이제 그쪽에서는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득이 국민의 심판을 4.15 총선에서 직접 받기로 하고 오늘 49명의 후보 명단을 발표를 했습니다. 저희들을 끝까지 지켜보시고 응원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